삼 분이면 끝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한 장의 계약서로 제가 준비해온 노후 자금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그 계약서 뒤에 숨겨진 치밀한 사기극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칠 세, 삼십오 년간 공무원으로 일해온 이만석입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혹시 제 또래분들이 계시다면 꼭 끝까지 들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세대의 목소리를 더 멀리 퍼뜨려 주십시오. 지난해 이월, 저는 삼십오 년간 모은 돈 삼억 원을 들고 한 분양사무소를 찾았습니다. 신도시에 들어서는 초대형 복합상가 분양 설명회였죠. 퇴직한 지 벌써 이 년이 흘렀는데 은행 이자만으로는 우리 부부가 살기 버거웠거든요. 매달 나가는 생활비와 치료비를 생각하면 밤잠이 올 리가 없었습니다. 아버님, 이런 기회는 정말 흔치 않습니다. 분양 영업소장 오정윤 씨가 친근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삼십 대 후반의 깔끔한 인상이었는데 저를 아버님이라고 부르며 마치 친아들처럼 대해줬어요. 그가 보여준 투자 계획서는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일반 분양은 계약금과 중도금을 다 내고 잔금까지 완납해야 하는데 여기서는 계약금과 중도금의 절반만 내면 분양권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잔금을 미리 내면 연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보장한다는 조건이었죠. 은행 이자가 삼 퍼센트 남짓한 상황에서 삼십 퍼센트라니 믿기 어려운 조건이었습니다. 정말 안전한 투자인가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어보니 정윤 씨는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버님, 저희는 이미 건축허가도 받았고 시공사도 대형 업체입니다. 게다가 신탁 계좌로 모든 자금을 관리하니까 안전하죠. 사업 계획서도 시에서 승인받았고요. 집으로 돌아가서 아내와 상의했습니다. 아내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여보, 너무 좋은 조건 아닌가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도 신탁 계좌로 관리한다니까 안전하다고 하잖아. 게다가 우리 노후 생각해봐. 이대로 가면 몇 년 못 버텨. 며칠 동안 고민했지만 결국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른 피해자분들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노후에 대한 불안감과 부족한 현실, 그리고 너무나 달콤한 제안 사이에서 우리는 후자를 선택했던 겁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제 손이 살짝 떨렸습니다. 평생 모은 돈 삼억 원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스쳤거든요. 하지만 정윤 씨의 환한 미소와 축하드립니다, 아버님이라는 말에 그 불안감을 억누르고 말았습니다. 그날 밤 계약서를 다시 들여다보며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노후는 걱정 없겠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확신보다는 간절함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설렘과 불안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죠. 처음 몇 달은 모든 게 순조로웠습니다. 공사 현장에는 크레인이 올라갔고 골조 공사가 시작되었어요. 정윤 씨는 정기적으로 공사 진행 상황을 문자로 보내주었고 때로는 현장 사진까지 찍어서 보내줬습니다. 아버님, 공사 정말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예상보다 일찍 완공될 것 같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약속했던 수익금 일부가 실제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첫 달에 오십만 원, 두 번째 달에 칠십만 원이 제 계좌로 입금되었어요. 아내네도 이때부터는 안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당신이 눈이 있었네요. 이 돈으로 병원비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요. 저도 뿌듯했습니다. 삼십오 년간 공무원으로 일해온 이렇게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니. 같은 동네에 사는 친구들에게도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죠. 하지만 오 개월이 지나면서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정윤 씨에게서 오는 연락이 뜸해졌고 수익금 지급도 불규칙해졌어요. 전화를 걸어도 바쁘다며 짧게 통화를 끝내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윤 씨에게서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습니다. 아버님, 공사가 예상보다 빨리 진행되어서 잔금을 미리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잔금이요? 아직 준공까지 육 개월이나 남았는데요. 네, 시공사에서 자재비를 미리 정산하자고 해서요. 신탁 계좌 관리 문제로 잠시 대표님 개인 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바로 옮겨드릴게요. 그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탁 계좌로 안전하게 관리한다고 했는데 왜 갑자기 개인 계좌로 입금하라는 걸까요? 좀 이상한데요. 처음에는 신탁 계좌라고 했잖아요. 아, 그게 일시적인 절차상 문제예요. 곧 다시 신탁 계좌로 옮겨질 거니까 걱정 마세요. 불안했지만 지금까지 수익금도 제때 나왔고 공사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잔금 일억 오천만 원을 개인 계좌로 송금했습니다. 그런데 잔금을 보낸 지 이 주 후 정윤 씨의 전화가 완전히 끊겼습니다. 분양사무소에 직접 찾아갔더니 문이 굳게 잠겨 있었어요. 현장 관리소에 가서 물어보니 정윤 씨는 일주일 전부터 나오지 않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분이 갑자기 사라졌어요. 연락도 안 되고요. 현장 관리소 직원의 말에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날려버린 걸까요? 급하게 집으로 돌아가서 아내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아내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여보, 우리 돈 다 잃은 거 아니야? 아니야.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을 거야. 공사도 계속 진행되고 있잖아. 하지만 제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정윤 씨의 전화번호로 하루에 수십 번씩 전화했지만 이미 사용하지 않는 번호라는 멘트만 들렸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다른 투자자 중 한 분이 직접 찾아와서 알려준 사실이었는데 정윤 씨와 분양사 대표 최주성 씨가 처남 관계라는 것이었어요. 이만석 씨, 우리 완전히 속은 거야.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계획한 사기였어. 그 순간 저는 뭔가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배신감이라는 게 이런 건가요? 믿었던 사람에게 완전히 등을 찔린 기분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사 현장에 공정 중단이라는 현수막이 걸린 것이었어요. 급하게 현장으로 달려가 보니 이미 다른 투자자들이 몰려와 있었습니다. 현장 관리소에서 나온 직원이 우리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공사비 지급이 중단되어서 더 이상 공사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에 이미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어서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근저당이 뭔가요? 쉽게 말하면 이 땅이 이미 담보로 잡혀 있다는 뜻입니다. 설령 건물이 완공되어도 여러분께 소유권을 넘겨줄 수 없어요. 그 순간 한 할머니가 주저앉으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칠십 세가 넘어 보이는 분이었는데 생활비로 모아둔 돈을 모두 잃었다고 했어요. 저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우리가 바보였나? 하지만 슬퍼할 시간은 없었습니다. 같은 처지의 피해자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대략 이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총 삼십억 원 이상의 피해를 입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피해자 모임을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고 예전에 노동조합 활동을 했던 정태호 씨가 대표를 맡았습니다. 태호 씨는 오십팔 세의 전직 공무원이었는데 퇴직금 전액을 투자했다가 피해를 입었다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이 돈은 영영 못 찾습니다. 함께 힘을 합쳐야 해요. 태호 씨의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막상 구체적인 행동을 논의하자 의견이 갈렸어요. 일단 경찰서에 신고부터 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아니야, 민사소송부터 걸어야 해. 형사고발은 시간만 오래 걸려. 거리에 나가서 시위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닌가? 각자 처한 상황이 달라서 의견 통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피해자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생겼다는 점이었어요. 잔금을 미리 낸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 미묘한 감정의 골이 생겼거든요. 잔금을 미리 낸 사람들이 더 많은 피해를 입었으니까 회수된 돈이 있으면 그분들부터 우선 배상받아야 하는 것 아닌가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모두 같은 피해자인데 차별을 두자는 거예요? 회의 때마다 이런 다툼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가슴이 답답했어요. 가해자들은 유유히 돈을 빼돌리고 있는데 피해자들끼리 싸우고 있다니. 그러던 중 한 가지 희망적인 소식이 들렸습니다. 노인복지센터에서 상담사로 일하고 있는 윤서현 씨가 우리를 도와주겠다고 나선 것이었어요. 칠십 세의 서현 씨는 젊은 시절 은행에서 일했던 경험이 있어서 금융 사기에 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비슷한 사건들을 봐왔는데 끝까지 노력하면 일부라도 회수할 수 있어요. 서현 씨의 말에 조금씩 용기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더 큰 용기를 준 것은 태호 씨가 가져온 중요한 단서였어요. 여러분, 대표 최주성의 조카 명의로 된 해외 계좌를 찾아냈습니다. 태호 씨가 공개한 자료를 보니 분양사로 들어온 돈의 상당 부분이 대표의 조카 명의 계좌로 빠져나갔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은닉 재산의 결정적 증거였어요. 이제 할 일이 생겼습니다. 다 함께 힘을 합쳐서 끝까지 싸워보자고요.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희망을 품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분노가 투쟁 의지로 바뀌는 순간이었어요. 그 후 육 개월은 정말 긴 싸움의 연속이었습니다. 태호 씨를 중심으로 한 피해자 모임은 체계적으로 증거를 수집했어요. 서현 씨의 도움으로 대표와 정윤 씨의 금융 거래 내역을 추적했고 결국 해외로 빠져나간 돈의 규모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법원에 가압류 신청을 했고 다행히 일부 자산에 대해 가압류 결정을 받아냈습니다. 완전한 승리는 아니었지만 최소한 돈을 완전히 증발시키는 것은 막을 수 있었어요. 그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특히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여러 명이 힘을 합치면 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죠. 처음에는 서로 다투기도 했지만 결국 같은 처지의 사람들끼리 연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전체 피해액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회수할 수 있었습니다. 삼억 원 중에서 구천만 원을 돌려받은 셈이죠. 기대했던 것보다는 적었지만 처음 상황을 생각하면 그나마 다행이었어요. 여보, 그래도 일부라도 찾은 게 어디야? 처음에는 한 푼도 못 찾을 줄 알았잖아. 아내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이 과정에서 얻은 것이 더 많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피해자 모임을 통해 만난 사람들은 이제 진짜 친구가 되었습니다. 태호 씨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바둑을 두고 서현 씨와는 종종 전화로 안부를 묻습니다. 그 할머니는 건강이 많이 좋아져서 요즘은 피해자들을 위한 상담 봉사활동을 하고 계세요. 물론 여전히 아쉬움은 남습니다. 잃은 돈이 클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신뢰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했다는 상처가 쉽게 아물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 일을 통해 깨달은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높은 수익률이나 좋은 조건이 아니라 믿을 만한 사람인지를 판단하는 것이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혼자 끙끙대지 말고 같은 처지의 사람들과 함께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지금 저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큰 투자는 하지 않고 은행 예금과 안전한 적금으로만 노후를 준비하고 있어요. 수익률은 낮지만 마음은 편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비슷한 피해를 당한 분들이 상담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제가 겪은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것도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셨다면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이런 이야기들이 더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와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사기 수법을 미리 알고 조심하셨으면 합니다. 노후가 불안하다고 해서 무리한 투자를 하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 어려운 일이 생기면 혼자 견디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여러 명이 힘을 합치면 반드시 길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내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무모한 투자를 했을 때도, 그리고 그 결과로 힘든 시간을 보낼 때도 곁에서 묵묵히 지켜봐 주었거든요. 사십 년 넘게 함께 살아온 동반자가 있어서 저는 이 어려운 시기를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남은 인생을 조금 더 여유롭게, 그리고 조금 더 지혜롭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큰 욕심은 부리지 않되 작은 행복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말이죠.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